이 버튼을 볼 때는 또 인풋 박스랑 같이 묶어서 봐야 돼요. 이 버튼만 따로 보는 게 아니거든요. 사이즈가 그냥 봐도 다르잖아요. 회원가입은 컬러도 달라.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브랜드 컬러를 확 들어왔어. 그러면 오케이야. 이건 맞추셔야 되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일단 사이즈만 좀 볼게요. 오십, 사십사, 사십육, 사십이. 그러니까 이 버튼이 높이가 다 달라요. 문제가 됩니다. 폰트 사이즈는 인증번호 보내기 폰트 행간하고 자간이 달라요. 사십팔짜리 인풋이 있잖아요. 그럼 버튼에도 사십팔짜리가 보통은 있어야 돼요. 보통은 사이즈 이렇게 맞춘단 말이에요. 왜 맞출까? 이렇게 옆에다가 버튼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지금 보잖아요. 그걸 안 맞잖아요. 여기 보면 넘치고 있죠. 그건 뭘 뜻하는 거냐면 우리 시청자분은 아마 이렇게 또 사이즈 줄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겠죠. 그러면은 버튼에 지금 사이즈가 또 다른 게 또 생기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이 케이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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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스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 시스템을 공통으로 맞추기가 어렵고 협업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